그 다음 다섯 번째 77페이지 이후를 넘기시면 다섯 번째가 뭐냐면 크게 깨치고 크게 일어서다. 항마성도예요. 우리가 마라하고 싸워서 마구니를 항복받고 바로 이제 부처님 도를 이루셨다. 그 부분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석가모니 80년 생애 중에 가장 극적이면서도 특기해야 할 일대사 인연이 바야흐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부처로서의 광명의 길을 여는 일입니다. 이 부처의 길 이르기까지 보살에서 우리는 그 내면세계의 두 존재가 가지런히 자리해 있음을 봅니다. 어린 시절은 남보다 뛰어난 소양을 갖추었지만 역시 다른 아이들과 똑같은 생활을 하면서 세속적인 의무와 소무에 얽매인 왕자였습니다. 또 출가에서는 여느 수행자와 다를 바 없는 행자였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측면입니다. 하지만 그는 제2 존재라 할까 이미 부처가 되는 약속을 받은 일명까지도 갖추어 있었습니다. 본생담의 삶은 그만두더라도 지금까지 온갖 종교적 체험의 결실로서 이제 막 인간 무명의 장벽을 뚫고 위없이 바르고 큰 깨달음을 이루는 놀라움을 우리에게 안겨주고 있습니다. 약속받은 부처님 오심이 아닐 수 없습니다. 큰 깨침이 이루어지는 귀한 순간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모두 일어서 삼아야 할 것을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어둠은 영원히 사라졌네. 어둠의 흐름도 모두 사라졌네. 이제 다시 생사의 길을 따르지 않으리라. 네, 거기까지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 장에서는 부처님이 바로 성도의 경지를 펼쳐 보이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 80페이지에 넘어가시면은요. 길상초를 가고 이제 고행 6년을 마치고 다시 자리를 정돈하시죠. 보리수하에서 여기 이 자리에서 내 몸의 피가 마르고 뼈와 살이 다 부서져 없어져도 좋다. 어느 세상에서도 얻기 어려운 저 깨달음에 이르기까지 나는 결단코 이 자리를 뜨지 않으리라. 그래 큰 서원으로 다시 이제 보리자에 앉습니다. 그때는 이미 고행이다, 선정이다, 누구를 스승으로 삼는다, 일체가 이제 다 걷어진 상태에서 또 마군과의 그 싸움도 전부 이제 거친 상태에서 다시 이제 각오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82페이지에 넘어가시면은요. 마음의 장벽을 뚫고 해서 이제 항마 이야기가 이제 계속되는데 그것은 아까 이제 읽으신 그런 것이고요. 83페이지에 보면은 항마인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통 우리는 그 항마 촉지인이라고 말하는데요. 부처님이 이제 성도를 하셨어요. 그 83페이지에 보시면은 성도를 하시고 나서 큰 위험으로 앉아 계시니까 다시 이제 그 마구니가 나타나서 정말로 성도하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이제 의문의 질문을 던지죠. 그때 부처님이 어떻게 하셨죠? 땅을 가르치면서 지신. 내 입으로 내가 성도를 했다 안 했다 그것이 아니라 땅에 지신이여 나타나서 여래의 성도를 증명하라. 네? 그러니까 이 마구니라 하는 것은 모든 그 당시에 진짜 고타마 싯다르타가 도를 이루나 진짜 도인이 된 건가? 이런 그 의문을 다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것을 마구니로서 상징해서 이제 불전 부처님 전기에 나타나죠. 그걸 부처님 어떻게 극복하셨느냐? 그러한 상황에 땅에 지신을 불러서 증명을 시킬 만큼 절대절명의 그 위엄으로서 일체 모두에게 부처님의 성도를 인정시켰다. 그걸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 땅을 가리키면서 땅에 지신이여 나타나서 나의 법을, 나의 그 성도를 증명, 아주 천지를 호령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상징적인 것을 항마촉지인이나 마군의 그 반대되는 그 말을 그 쳐부수면서 누구를 불러서냐, 대지의 신을 불러서. 대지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장보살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대지 그 자체는 모든 생명을 포괄하고 있는 그런 장소거든요. 그러니까 생명과 진리 근원에 입각해서 나의 성도를 증명하라 하는 게 이제 항마촉지인이에요. 그러니까 인무드라라 하는 거, 이 손모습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연히 그 손놀림을 하게 되고, 또 이제 설명을 하다 잘 안 될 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손놀림을 많이 하는데, 원래 부처님 그 인도에서 무드라라 하는 것이 인상이죠. 인상은 마음의 그 경지를 손으로서 표현한 것이다. 그 모습이 오늘날 부처님이 갖고 있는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그 중에 부처님 성도에 쓰신 모습이 손으로 오른손 약지로서 땅을 가르치면서, 근데 또 이렇게 한 그 인상고 아주 자연스럽게 땅을 가르치고, 한쪽 손은 앉으신 모습은 그 무릎 위에 편안히 놓은 거, 여기 항마촉지인이에요. 그 이제 마군을 항복받으면서 대지의 신은 나타나서 여래가 성도한 것을 증명하거든요. 땅이 갈라지면서 바로 대지에서 그 대지의 신이 나타나서 여래는 정말로 최고의 깨달음을 깨치셨습니다. 또 이제 항마촉지인을 또 설명 하나는 왼손으로는 그 가사자락을 움켜쥐었다, 이런 설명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아마 그 인도 이런 데 입불은 항마 촉진이 한쪽 왼쪽 손으로 가사를 살짝 잡고 오른손은 땅을 가르치는 그런 그 위풍당당한 모습이 바로 그 성도를 증명시키는, 지신을 불러서 증명시키는 그러한 것이다. 그래 거기에 83페이지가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다시 보살은 오른손 손가락 끝으로 대지를 가볍게 어루만지며 이 대지가 나를 위해 증언하리라. 자, 어서 나를 위해 라고 말하니 과연 대지는 동서남북 상하로 진동하고 신비한 소리를 내며 울려 퍼지는 가운데 대지의 여신이 보살향에 예배하며 당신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당신이야말로 인간계는 물론이고 신들의 세계에서 최고의 권위이십니다. 라고 찬탄했죠. 그러니까 대지모신이라는 말이 그 밑에 나오죠. 부처님의 성도를 누가 증명할 거냐? 한 인간이 증명할, 천신이 증명할 거 아니다 이 말이죠. 온 중생 생명 그 자체, 대지의 어머니라는 것은 생명 그 자체가 부처님의 성도를 환히 찬탄했다. 그래서 불교는 바로 생명의 근원에 돌아가는 것으로서 깨침의 본원을 삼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45년 설법은 일체 중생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생명을 대상으로 해서 법이 이제 그 설법이 전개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스님들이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항마 촉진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부처님의 성도를 대지로서 증명하게 했다. 그 대지는 바로 생명의 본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인정을 하고 나서 그 다음 85페이지에 보면은 어둠을 통하여 눈을 뜨다. 초음의 기쁨을 탔다. 그래서 처음으로 증득하신 것이 선정삼매예요. 그 선정삼매가 사선정법이 나옵니다. 제1선정, 제2선정, 고는 스님들이 줄을 치셔서 우리가 보통 여래가 증득하신 선정의 세계는 어떤 것인가 사선정이다 하는 설명을 잘 하기가 어려운데 여기에 간결하게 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읽어주시면 좋겠고요. 그 이제 지금 지장보살 이야기가 언뜻 나왔죠. 지장보살 왜 지장보살이라 하냐 하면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지장보살 본원경 중에 보면 너무나 자비가 많은 보살이라서 자기가 입던 옷까지도 다 보시라고 그 맨몸이 되었을 때 그 몸을 감추려고 땅속에 묻혀갖고 목만 내놓고 이제 그 중생을 교화했다 해서 땅에 감춰진 보살, 이런 지장보살이에요. 그래서 그 지장보살은 그 어둠의 세계, 지하의 세계를 다 통솔한다 이러는데 저희 절에 어떤 신도님이 고등학교 선생님인데 같은 선생 중에 한 분이 나 기독교 믿으라 그러는데 지옥 간다고 지옥 간다. 3년을 참다 참다 못해서 번뜩 생각나는 게 우리 불자는 지옥 가도 괜찮아. 지장보살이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서. 그랬더니 그 기독교인 어머 니넨 그런 것도 있니? <laughs> 우리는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지면 그날로 끝장인데 너는 지옥 가도 괜찮니? 이러고 아주 감탄을 하더래요. 그래서 스님 제가 3년 만에 그 예수쟁이를 처음으로 <laughs> 이겼어요. 이렇게 말해도 괜찮죠? 그래서 그럼요. 지장보살이 계시니까 우리는 지옥 극락이 따로 없다 하지 않습니까? 지옥을 갈 인을 심어서는 안 되지만 설사 지옥에 갈 인을 심었다 하더라도 참회정진하면 지장보살을 만납니다. 그래서 막 그 격려를 해준 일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예수교 믿는 사람이 정말 놀래더래요. 니네는 그런 것도 다 있냐. 그래서 <laughs> 재미난 이야기인데요. 그런 것을 이제 스님들이 재미로 기억해 주시면은 말장난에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8페이지에 넘어가시면요. 많은 그 빠진 부분은 스님들이 이제 읽어줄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서 굉장히 마음이 바쁩니다. 그 전에 86페이지에 보시면은요. 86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사선정을 통해서 생명 관찰하는 지혜의 눈이 첫 줄에 나와 있죠. 부처님은 지혜의 눈을 증득하시고 한밤중에 온갖 현상의 과거를 통해 무수한 생애를 관찰하는 능력, 숙명통을 얻고 새벽에 이르러 마침내 인간 고뇌를 말끔히 없애고 망설임의 근원이 되는 번뇌까지도 모두를 쳐부순 누진통을 얻었다. 이 망설임의 그 근원이 되는 하는 게 우리는 항상 절대적인 신이 갖춰지지 않아서 승려 생활하면서도 항상 다른 길을 엿봐요. 자기의 확신을 갖고 가면서도 옆길을 자꾸 쳐다보는 것. 이것은 번뇌망상이 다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자기의 확신이 있었으면 옆눈을 볼 거 없어요. 옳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쭉 밀고 나가서 수행정진하면 되는데 항상 자기 확신이 없으니까 이쪽 저쪽을 보는 그런 망설임. 근데 그건 번뇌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누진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번뇌를 말끔히 씻어버렸을 때 우리는 참으로 확립된 그 수행자의 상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부처님이 선정해서 얻어진 것이 바로 육신통이에요. 거기에서 천안통이라는 게 나와 있죠. 우리가 금강경에 보면 6가지 눈을 갖추죠. 제일 먼저 갖고 있는 게 육안입니다. 이 육안은 한계가 있어요. 저도 안경을 쓰고 책을 보듯이 나이를 먹으면 자연히 그 육안은 속절없는 것이다. 그 다음에 아나율 존재가 증득한 것이 천안이죠. 그건 지혜로서 살피는 것. 그 다음에 뭡니까? 오안 중에 네?
혜안이죠. 그것도 이제 지혜의 눈에 모든 이치의 사리분별을 밝히는 게 혜안. 그 다음에 법안이죠. 진리에 입각해서 보는 눈이 법안. 마지막이 불안입니다. 불안은 천안, 혜안, 법안을 다 갖췄는데 왜 불안을 따로 세웠을까? 거기에 대한 이해는 부처님의 눈으로는 일체중생 자비로서 관찰하는 거예요. 지혜에 자비가 결부돼. 천안, 혜안, 법안은 다 진리, 지혜에 근거되는데 불안이 갖고 있는 속성은 뭐냐면 일체중생을 어버이처럼 살피는 자비의 눈을, 자비심을 갖췄을 때 그걸 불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눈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는 지금 어떤 눈을 가졌느냐, 육안을 갖고 겨우 살아가느냐, 아니면 조금 더 깊이 볼 수 있는 천안을 가졌느냐, 혜안을 가졌느냐, 진리를 꿰뚫어보는 법안을 가졌느냐, 일체 중생을 자비로서 살피는 불안을 가졌느냐, 이런 것이 어떤 눈을 가지고 나는 살아가느냐 하는 자기 점검의 이제 척도가 됩니다. 그 밑에를 보시면은요. 그래서 88페이지죠. 부처님이 깨달으신 내용을 단적으로 말해라. 사제야 십이연기다 이럽니다. 그 부처님이 깨달으신 진리에 비해서 말이 너무 간단해서 사제 십이연기 이렇게 하는데 사제가 뭡니까? 고집멸도지요. 부처님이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것이 불교는 어떤 이상적이거나 신통변화하는 하늘 날는 가르침이 아니다. 항상 부처님의 출가도 그렇고 깨달음의 근원도 현실 세계 중생이 안고 있는 그 문제에 그 카메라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처님이 중생의 현실 고를 통해서 깨달은 것이 그 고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 고로부터 벗어나는 법이 뭐냐? 고집멸도 사제법문이다. 그래서 고라고 하는 것은 왜 그 괴롭냐? 왜 현실에 우리가 얽매 있느냐? 아, 그것은 쌓임으로, 집착으로, 집이죠. 우리가 괴로워하는 것이 현실의 모습이라면 그 괴로워하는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모든 욕망의 축적이 집이에요. 우리 수행자가 참으로 자기 길에 만족하고 욕망을 벗어나면 그날부터 해탈의 경지예요. 저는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만 수행자가 가장 힘든 게 육체적인 고통, 아픔이에요. 그 아픔을 한번 객관화 시켜놓고 아픔이라는 걸 당체를 살필 수 없을까? 우리는 큰 소리를 못합니다. 요즘같이 그 불안한 세상은 어딜 가다 어떤 사고를 당할지 모르고.
항상 그 육체적인 위험이 직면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건강하다 해서 내일도 건강하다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이러할 때 우리가 괴로움이다, 고통이다, 병고다 하는 것을 정말 부처님 말씀에 대해서 그것을 객관화시켜서 그 고통의 당체를 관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괴로움의 그 집으로부터 벗어난 수행자가 아니겠느냐. 근데 그것을 괴로움의 원인을 객관화해서 당체를 살필 수 있는 것은 좀처럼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그 괴로움에 직면하면. 그렇지만 그렇게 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괴로움으로도 벗어날 수 있다. 어떤 문제가 해결이 돼서 괴로움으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야심경이 그렇죠. 오온이 다 공한 당체를 짚었을 때 일체 고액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나니라. 그걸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괴로움, 고통의 원인 당체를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을 때 집이 멸해진 것이다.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길을 택해야 멸도지요. 열반의 원인과 결과. 멸이라는 건 열반입니다. 그 당체를 짚어서 깨달으면 우리는 최고 열반의 경지. 생멸이 멸이하면 적멸이 위락이라는 게 그겁니다. 생멸의 근원 당체를 하면 비로소 일체 집착과 고통을 놓아지는 열반의 경지를 체득할 것이다. 그게 멸이에요. 근데 그러한 모든 집착을 여인 열반의 경지는 그냥 얻어지느냐? 아니다. 팔정도를 수행한 자예요. 팔정도. 바르게 사고하고 바른 견해를 갖고 바른 지혜를 갖고 바른 생활 방법을 갖고 바른 성정을 익히고 바른 마음가짐을 하고 바른 정진을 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열반의 세계에 도달할 수 있구나. 굉장히 간단한 것 같지만 아주 철실한 문제를 부처님이 증득해 이치를 알았다. 사제법문이에요. 그리고 또 이 세계를 보니까 모든 게 인연연기 사슬고리처럼 메어져 있구나. 그것이 연결된 것이 12연기죠. 우리 그 책 속에도 12연기의 이야기가 이제 나와옵니다. 아, 다음에 나오는가 보네요. 그래서 그 12연기의 연결고리를 끊을 때 저는 이제 이런 그 동물의 세계 그 VTR을 찍어놓은 걸 보면은 약육강식이에요. 강한 자가 또 잡아먹고 또 잡아먹고 정말 마지막에 이제 풀을 뜯어먹고 근데 코끼리가 불교의 상징인 건 정말 좋은 거예요. 그건 왜냐하면 다른 생명을 해치지 않되 다른 생명으로부터 위협도 받지 않는 게 코끼리만이 그래요. 코끼리와 사자를 비교할 수 있는데 사자는 다른 생명 그 육식을 하는데 사자는, 그래 코끼리는 저기 그 몸집에 비해서는 저기 초식 동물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다른 그 살아 움직이는 생명을 손상하지 않는데 반드시 또 다른 어떠한 짐승으로부터 또 그 저기 침범을 안 해. 어린 코끼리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 어린 코끼리를 어미들이 굉장히 보호를 하는데, 이런 것을 볼 때 다른 생명도 침범하지 않지만 다른 생명으로부터 위협도 받지 않는다. 그래서 부처님 불교의 상징이 동물로서는 코끼리가 아니냐. 남도 괴롭히지 않지만 남에게 예속되거나 굴욕을 당하지도 않는다 하는 이야기가 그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약육강식을 다 하는데 부처님은 죽이지 말아라 하는 거. 그러한 그 끝없이 전개되는 업의 사슬고리를 끊어서 반대의 세계를 살펴가라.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선행돼야 돼요? 자기 욕망을 제어하는 것이 선행돼야 된다. 우리가 만연하게 쓰고 그 욕망을 쫓아가는 그로부터 자기를 제어할 때 모든 욕망으로 이어진 사슬이 끊어지고 그 반대 열반 지혜의 연결고리가 이어진다. 이런 것이 이제 성도의 세계죠. 부처님의 그 칭호도 굉장히 중요한데 88페이지 중간쯤을 같이 읽겠습니다. 보리도량에서 큰 깨침을 이루는 순간을 찬탄하여 위대하여라 세존이여, 넘어진 자 일으킴이요 덮인 것을 나타내게 함이요 헤매는 이에게 길 가르치며 어둠 속에 등불을 가지고서 눈 있는 자는 보라 하심과 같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중화함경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의 깨침이 정말 현실에 입각해서 얼마나 위대했으면 이러한 그 찬탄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부처님을 10가지 칭호로서 그 말씀드린 것이 부처님의 불10호 이야기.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 거기까지만 하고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불10호들 스님들이 다 아시죠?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조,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그게 90페이지서부터 91페이지에 이어져서 쭉 나와 있어요. 이건 우리 스님들께서 이제 기본으로 아시는 거라서 이제 다 외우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그 두 가지만 제가 꼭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세간의 여섯 번째. 이 세상을 다 알아야 됩니다. 스님들이 그 일체중생을 제도하려고 서원을 세우시면 일체중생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그 일체중생을 제도하느냐. 그러니까 스님들께서는 중생의 고통을 다 살피셔야 돼요. 시대의 변화를. 시대의 변화에 따라가서 속화되라는 게 아니야. 이 불교를 잘못 말하면 현대화, 현대화하면 속화되는 걸로 하는데 그 시대를 정확히 파악하라. 그것이 불교가 지향하는 것이고, 세상 사람의 고통을 모르고 어떻게 우리가 중생을 제도하느냐. 그러니까는 스님들께서는 지혜의 눈으로 산중에 계시면서도 반드시 일체 중생이 무엇을 괴로워하는 것을 아셔야 된다. 세간의 욕망을 내가 따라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세간의 욕망을 아셔야 됩니다. 세간애고. 여덟 번째가 조어장부죠. 자기를 잘 컨트롤할 줄 알아야 된다. 자기 하나를 어떻게 제어하지 못하고는 수행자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 문제, 하고자 하는 문제, 감정 처리 모든 것을 부처님 법에 맞게 자기를 조어할 수 있는, 자기를 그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여래가 조어장부셨다. 그래서 우리도 그 여래의 길을 가는 사람으로서 반드시 세간의 고통을 알고 자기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조어장부의 길을 밟아야 된다. 오늘 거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